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라 32쪽에서 35쪽까지 단락이네요. 단락이 예수님의 내주하심과 사랑으로라는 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의 영향력 속에서 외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이제 머물러 있다가 이제 오순절날 성령님의 그 임재하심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 내적인 예수님을 마음속에 간직하게 되었다. 뭐 이런 내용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들이 이제 변화되어 가는 그런 모습들과 그리고 34쪽 맨 밑에 가니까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 그 에덴 동산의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사도행전에 가보면 2장과 4장에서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의 모습이 이루어졌는데, 그게 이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게 다 하나님 거니까 자신들이 소유했던 모든 것을 서로 공유하고 나누고 그런 장면이 있었죠. 거기 이제 대표적으로 거기 좋은 샘플 케이스가 된 사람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나바였고, 그리고 거기에 좀 나쁜, 나쁜 캔슬이 됐던 게 아나니아와 삽비라였고, 아무튼 그 좋은 샘플이 되었던 바나바의 그런 모습처럼 이제 어때요? 자기 하나님 주님 은혜로 뭐 자신의 소유 뭐 물질까지도 다 내려놓고 뭐 그런 부분이 나왔었지요. 근데 이거는 천국의 모습이고, 저도 이거 예전에 하나님한테 은혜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그 원하시는 그런 목회라 그래야 되나 사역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 말고 나중에 뭐 이것도 제 힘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그런 사역의 모습이 그 사도행전 그 2장과 4장의 모습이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러니까 근데 그게 현실로는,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현실적인 사람, 이성적인 이런 사람하고 현실주의자가 보는 시선에는 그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성경 말씀, 진리 생명 안에서는 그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였고, 또 나중에 또 사도행전 뭐 뒷장에 쭉 가보면은 또 뭐 싸움이 많이 일어납니다. 싸움도 일어나고. 근데 어쨌든 주님이 원하셨던 거는 다 하나님의 거니까 그냥 하나님의 것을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좀 잘 나누고 도와주고 섬기고 뭐 그런 걸 원하셨고, 또 저한테도 나중에 뭐 그렇게 하나님이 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걸 예전에 뭐 제가 이렇게 응답받았던 적도 있었지요. 아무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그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이렇게 주님의 사랑의 생명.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왜 지옥에 갈 수 없는가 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그 성경에 보면은 우리 안에 지금 여러분이 저 보면은 그냥 이 껍데기만 보잖아요. 근데 이 보이지 않는 우리 속에 보면 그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 연결, 그러니까 접붙여, 성경에서 접붙여져 있다 이런 단어를 쓰는데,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접붙여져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난다 했을 때 니고데모는 그런 말을 못 알아들었지만 우리는 그 말을 알잖아요. 거듭난다는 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 죽었던 속사람 영혼이 되살아난다. 거기에 대해서 예전에 제가 두 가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본체적 분리라 그래서 우리의 이 영혼이 실제로 빠져나가는 거 있고, 그리고 인격적 분리라 그래서 영과 육이 분리되어서 뭐 그렇게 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뭐 저는 뭐 아무튼 이런 걸 하나님 은혜 가운데 누누이 체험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뭐 최근에도 뭐 이런 것, 뭐 인격적 분리나 본체적 분리 같은 거는 체험을 많이 했었죠. 뭐 이게 성경에서 나오는 영육 간의 싸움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을 갔다 온, 낙원에 갔다 온, 뭐 내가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뭐 그런 말을 하잖아요. 뭐 자랑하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걸 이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러니까 우리 본질이 우리 속사람 영혼이니까, 제가 처음에 예수를 믿게 되면 자기를 발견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 껍데기 나 말고 내 안에 영혼이 진짜 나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그래야 뗄래야 뗄 수 없고 지옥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이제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었는 그 축복이지요. 하나님의 전적인. 아무튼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뭐 마무리되어지는 내용을 봅니다. 뭐 페이지는 32쪽부터 35쪽까지 뭐 페이지는 많지만 뭐 보면은 막상 큰 내용 그래봐야 쪼개봐야 뭐 외적인 그런 그리스도인이 오순절날 성령 받고 이제 내적에 임하시는 내주하시는 이제 그런 성령님을 통해서 또 이제 변화가 되어져 가는 그렇게 성화되어져 가는 이제 뭐 그런 부분 속에서 또 뭐 아까 말씀드렸던 천국의 모습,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 사도행전에 나왔던 그런 모습과 아무튼 그렇게 되어지는 부분으로 마무리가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성령님을 사모하시고 그러니까 내주하는 게 내 안에 이제 오시는 거잖아요. 그걸 이제 사실 다스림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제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야기할 때 어떤 우리 몸을 장소의 그런 개념으로 다가가기보다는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통치하시는, 다스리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면은 그곳은 천국이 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더 낫지 않나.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천국이 되는 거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고, 그렇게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가 이제는 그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접붙여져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가 제가 잠을 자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또 하나님 원하시는 이렇게 모양을 빚어가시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제가 찬양을 하는데 뭐 목소리가 좀 껄끌껄끌한 뭐 그런 게 있었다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그런 것도 목소리도 바꾸시고 뭐 아무튼 이목조목 바꾸십니다. 그런 거 하나도 하나님이 다 이목조목 조금조목 다 만들어 가시는 것이고, 뭐 예전에는 이렇게 얼굴에 뭐 인상이 조금 인상을 많이 썼다면 이렇게 좀 이런 것도 하나님이 이렇게 좀 많이 피셨다 해야 되나? 아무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아무튼 여러분 꼭 성령님을 사모하시고 그 내주하신 그 성령님께서 나중에는 이제 내주만 하신 게 아니라 내주 내재 하신다. 내주하신 성령님이 내주 내재 다스려 가시는데 나중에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전이 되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이제 다스려 가면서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할 때 이 말에서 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 통치하셔서 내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을 하는 거, 뭐 이런 것도 뭐 여러분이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뭐 체험할 수도 있고, 제가 누르는 얘기했잖아요. 체험되어지고 경험되어지는 거하고 사는 거는 다르다. 체험하고 경험은 하나님이 체험 경험을 시켜주는 거고 일시적인 거고, 그런 체험 경험과 하나님의 어떤 훈련과 순종을 통해서 속사람이 자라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이 육체의 소유, 육신의 생각, 마음, 감정대로 살지 않고 그런 이제 성장하면은 그걸 어느 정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이제 하나님이 주시니까, 그때 이제 성령의 지도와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뭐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입술을 통해서도 뭐 그전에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이렇게 많이 물어봤던 것들이 이제 영혼이 성장하면 물론 많이 성장해도 많이 물어봐야 되겠지만 그냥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면, 뭐 저는 이제 그걸 어떻게 느꼈냐면, 예전에 많이 물어보는 걸 계속 물어봤지만은 성장하면 이런 거예요. 그냥 이분이 이를 끌고 가시면 그냥 제가 그 반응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제가 드러나지도 않고 저하고 하나님 관계성 속에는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느끼는데, 근데 사람들 눈에는 잘 모르죠. 그러니까 내가 안 드러나고 주님이 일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주님이 주인 되어서 일을 하시는 거죠. 아무튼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뭐 다 하나님의 은혜겠지만은 지혜로운 사람은 시간, 세월을 아낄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갈지 뭐 꼭 누굴 비유하는 건 아닌데, 뭐 이렇게 최근에도 이렇게 사람, 저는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 장례식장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먼저 이렇게 천국 가시거나 아니면 먼저 이렇게 죽는 분들을 많이 봤죠. 우리가 볼 때는 아직 사명이나 뭐 소명이나 뭔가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은 것 같았는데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런데 또 우리가 그 다 알 수 없듯이, 그래서 진짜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것에 대해서 목숨 걸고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이제 그 존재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건 그의 의는 하나님 관계고, 하나님 관계를 이제 맺으라는 거죠. 하나님 관계를 맺으면은 하나님이 통치하시게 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하나님 주인 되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아가는 거. 그래서 제가 예수님 믿고 두 가지 제가 받은 최고의 축복을 이야기했잖아요. 첫 번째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최고의 은혜였습니다. 또 한 가지 은혜가 하나님께서 또 저를 영성훈련시켜서 저를 속사람을 자라게 하셔서 이제는 심령 성전 만들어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이제 이 땅 뭐 저 하늘의 상급, 이 땅의 거는 뭐 길어야 100년이거나 100년 넘어도 언젠가는 다 죽고 썩고 없어지는 것들이지만 하늘의 거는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영원한 것들이니까 그런 영원한 것들에 대한 그 상급 축복을 주신 거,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썩어지는 구습을 따라 살지 않도록 은혜 가운데서 나를 벗겨내고 벗겨내고, 그전에는 아무리 내가 발버둥 쳐도 주님을 따라 살 수 있는 그게 안 되었는데 주님께서 은혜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니까 이제는 그런 자유의지 가운데 마음을 드리고 주님께 나아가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그리고 하늘의 영원한 상급을 주시는 그런 두 가지의 축복을 주신 것이 가장 제가 하나님께 받은 큰 축복이었다고 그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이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니까, 물론 이 땅의 삶도 열심히 사셔야겠지만 이 땅보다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거기에 목적을 두시면서 관심을 내 속사람이 성장하는 것에 관심을 두시고, 물론 저는 예수 믿고 좀 은혜였지만 하나님이 그런 걸 많이, 제 성향도 그랬고, 뭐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도 뭐 저는 그랬었거든요. 하나님 왜 저 사람만 뭐 저런 뭐 어떤 은사가 있다. 왜 저 사람만 저런 은사를 줍니까? 나에게도 저런 은사를 주세요. 똑같이 사모했고, 그리고 뭐 저 사람이 뭐 성장이 믿음이 좋아질 것 같으면 하나님 저도 이렇게 믿음이 좋아지고 싶습니다. 뭐 영원히 성장하고 싶습니다. 막 이런 사모함을 가졌고, 그러니까 그렇게 사모하고 하면 하나님이 또 길을 열어주셔서 또 훈련이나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이 하나님이 각자에게 맞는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는데, 그런 마음, 주님에 대한 어떤 본질적인 거 있잖아요. 본질적인 거.
본질이 결국에는 우리 속사람이 자라서 주님이 주인 되셔서 심령 성전 만드신 우리를 다스리시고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셔서 우리 입술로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사시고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데 우리를 보면서 예수님을 보는 거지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은 몰라요. 뭐 제가 뭐 지금 간증하는 시간은 아니지만은 뭐 참 있어요. 이런 거 이야기하자면 참 많이 있어요. 제가 뭐 예수 처음 믿고 하나님 경험시켜 줬을 때도 그때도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제 주위에는 뭐 믿지 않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 제 주변에는 거의 없었잖아요. 대부분 전부 안 믿는 사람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 친구들을 만나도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그들이 저보다 더 세상적으로 잘 되고 부유하고 성공하고 그랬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 친구들이 저를 보면서 오히려 부러워하는, 그러니까 내가 뭐 부러워하라는 말은 안 했는데 그냥 세상적인 기준에서 야 너는 그러니까 뭐 하나님을 믿는다는데 믿지 않는 나보다 더 조건이 안 좋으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내가 행복하다는 말을 안 했는데 그 친구가 보는 그 시선에는 자기가 가진 그런 부유한 삶보다 그런 가지지 못한 제가 더 행복해 보이도록 하나님이 그 믿지 않는 친구의 모습을 보인 적도 있었고, 이거는 이제 세상, 그러니까 교회 밖에서 세상에서의 만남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을 나타내셔서 역사하셔서 뭐 그렇게 하신 적도 있었고, 예를 들면 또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교회 안에서 뭐 예를 들면 뭐 모태신앙, 저는 모태신앙이 아니잖아요. 저는 거의 33살 좀 다 돼서 예수를 믿었으니까 거의 이제 8년 좀 넘게 믿었는데, 근데 모태신앙으로 믿게 된 사람도 있잖아요. 물론 모태신앙이라는 게 좋은 장점은 있어요. 뭐냐면 그들이 성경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이런 세월을 아끼고 성장하고 뭐 이런 하나님께 초점을 두면 진짜 모태신앙이 그 시간이나 세월적으로는 복된 시간인데, 근데 보통 모태신앙이 다 그렇게 생각하진 않잖아요. 뭐 그것도 은혜겠지만, 그러니까 그 시간을 그냥 아무튼 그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그 제가 예전에 설교를 할 때 제가 그때 간증했잖아요. 지금 제가 이거 쓰고 있는 이거 안경 이거 한 개랑 이거는 그때 은혜 받은 사람이 사주신 한 10만 원 정도 되는 안경이고, 이거 말고 저기 제가 지금 뭐야 그 제자리에 그 교회 제자리에 가면은 이 똑같은 집인데 이 안경 말고 하여튼 최고 좋은 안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경하고 이 안경하고 두 가지 아무튼 은혜를 받으신 분이 저한테 이제 이거를 찬조 이렇게 주셨는 건데, 그때 이제 잠깐 예를 들면은 그 새벽 기도 때 제가 막 예전에 그러니까 교육 전도사 할 때 막 그때 제가 주로 했던 설교가 여러분은 예수님을 오래 믿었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모르십니다. 막 이런 설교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예수 믿은 지도 얼마 안 된 사람이 뭐 신학교 가서 뭐 교육 전도사가 돼서 새벽에 그런 말을 하면 그 모태신앙이나 뭐 교회 오래 다닌 그런 직분자들이 앉아 들을 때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좀 이런 표현은 죄송한데 정말 왜 이렇게 건방지노? 이런 생각 분명히 할 수도 있거든, 인간적으로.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분명히 그 말을 할 때 그렇게 들었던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팔짱도 끼고 뭐 내가 무슨 예수를 몰라 하나님 몰라 막 그렇게 뭐 말도 안 되는 설교하고 자빠졌네 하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설교를 그때 하는데 제 옆에 이제 예수님께서 서 계셨고 나는 그걸 못 봤고 이제 내가 건방지다고 생각하는 그분이 내 옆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이제 자기가 뒤로 자빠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새벽 설교 끝나고 오셔서 뭐 저는 몰랐죠. 그래서 저한테 첫 번째는 죄송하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 자기가 정말로 예수님을 자기가 정말로 아는 줄 알았는데 설교 말씀처럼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모르고 있었다는 걸 시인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은혜를 받고, 그래서 그때 처음에 이제 이 안경을 끼고 있었는데 저보고 이 안경이, 그분이 안경 전문가였는데 이게 안경이 뭐 대가리가 없다고 설교할 때 이거 끼지 말고 다른 좋은 거 뭐 끼라고, 그때 이거 말고 있어요. 어떤 안경을 시간 날 때 자기 거기 안경 오라 그래서 눈 다 해주시고 주고, 나는 그 가게, 그게 안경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그 가게에서 최고 좋은 안경이라고 저한테 이렇게 뭐 하나님 은혜 주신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뭐 제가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뭐 세상 사람들 앞에서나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나 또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면서 하는 거지요. 아무튼 말씀을 정리하자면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제가 교회에 가보면 그냥 안타까운 부분 그런 거예요. 예수 믿는 거 하나님 이런 거는 전부 신본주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뭐 기계적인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라는 분에 대한 어떤 마음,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게 맞나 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알고 싶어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게 맞습니까? 하나님 나도 좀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 나를 만나주세요. 어떤 이런 것부터 출발을 해서 물론 은혜 속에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나가고 기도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보실 때 때가 됐을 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그런 것도 깨닫게 하시고 믿음도 주시고 체험도 주시고 하여튼 그런 게 이렇게 내가 하나님 깨달을 수 있도록 믿게 하시거든요. 그렇게 하나님은 무슨 기계도 아니고 하나님이시고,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은 못하실 게 없으신 분이시고요. 예? 그리고 되게 인격적인 분이시고요. 막 싫다 하는데 억지로 하시는 분은 아니시고요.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 간절한 마음, 예? 간절한 내 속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날 교회 가면요, 무슨 프로그램, 뭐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프로그램이 있어야 뭐 하나님을 만나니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 주셔야 하나님을 만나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요? 예? 세상적인 종교, 예? 세상적인 종교는 인간이 절대적인 신을 찾아가는 거지만 성경의 하나님은 인간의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전부 내가 이런 말은 죄송한데 교회는 막 인본주의, 예? 사람 중심으로 되어서 신앙을 안 가르치고 자꾸 종교생활 알죠? 그냥 주일날 교회 출석해서 대충 뭐 봉사 조금 하고, 예? 그러면 세상에서 뭐 취업 잘하고 뭐 복 받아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예? 이렇게 말은 안 하겠지만 그렇게 그 중심이 그렇게 인본주의 세상 종교처럼 가르치고 이야기하는 거를 분별되죠. 되는데 그런 이야기 해본들 뭐 그 사람하고 이런 게 뭐 소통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내가 인간적인 생각을 했다면 그렇게 했겠지만 나도 하나님께 은혜 받고, 예? 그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셨으니까 저도 부족하지만 여러분한테 종교 생활보다도 신앙생활이라는 게 신앙과 종교는 다른 거니까 신앙생활을 이렇게 나누고 은혜 나누고 가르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게 본질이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와서 그랬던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신앙이라는 거하고 종교 생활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꼭 분별하셔야 되고 종교생활 하는 사람 되지 말고 이왕이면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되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잘 몰라도 돼요. 부족해도 돼요. 처음부터 뭐 잘 믿는 사람이 누가 있고 처음부터 믿음 좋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은 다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 있는 모습 그대로, 예, 저도 그랬어요. 이 신앙생활 할 때 잘 모르니까 하나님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그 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잘 안 믿깁니다. 하나님 좀 믿어주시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잘 안 믿깁니다. 예수님이 좀 믿어주시게 해주세요. 예? 하나님 성령님께서 임재했는 나도 이걸 겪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있는 그대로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신앙은 이런 고백이 나가야 돼. 우리 이 고백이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고. 신앙은 그냥 뭐 기계적으로 배워지는 그렇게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인격적이신 분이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형상이니까 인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있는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주님께 고백하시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만나주셔서 깨닫게 하셔서 알아가는 거지, 우리가 무슨 프로그램을 배워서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라는 거. 그런 거 볼 때마다 안타깝지만 내가 그 대놓고 말하면은 싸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그 대놓고 말 잘 안 하는데, 여러분 이왕이면은 하나님께 주목하시고 예수님께 주목하시고 성령님께 주목하시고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스스로 있으신 하나님. 하나님 나는 스스로 계신 자 아니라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도깨비 방망이도 아니고 로봇이나 기계도 아니고 말 그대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나가셔서 내 있는 모습, 믿음이 없으면 믿음 달라고 고백하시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주님께 올려드리시고 그렇게 하나님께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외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 속에서 이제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서 이제는 내적인 그리스도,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림, 성령님의 이끄심 가운데 변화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고 전적인 그 하나님의 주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청년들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을 잘 모르거나 예수님을 잘 모르거나 성령님을 잘 모르는 청년들이 있다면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다 신앙의 그런 과정에 있는 것이기에 그냥 내 모습 이대로 내가 믿음이 안 좋아 보이면 그 있는 그대로 주님께 고백하고, 내가 믿기지 않으면 믿기지 않는다 고백하며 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가는, 결국 하나님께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면서 그렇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청년들에게도 성령님께서 내주하셔서 이제는 내적인 변화, 속사람이 살아나고 영혼이 살아나고 이제 하나님의 생명이 접붙여져서 하나님과 다스림 속에서 모든 것을 성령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물어볼 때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어느 삶 가운데 있든지 주님 이끌어 주시고, 항상 하나님을 찾는, 항상 예수님을 찾는, 항상 성령님을 찾는 우리 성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